And he'll make it into third with a triple. So one gone with a runner at third. At the plate, Jose Ramirez. Fought off foul.
논란될 건 아닌데. 다윤아.
삼촌,
그래.
근데 나
응. 응.
거기 가고 싶어.
어딜 가고 싶어? 포켓몬스터 아르세우스 마을을 가고 싶다고? 식스테일을 찾아야 되는데 그 마을을 가야 된다고? 지금 식스테일을 찾고 싶어서 지금 진짜 우는 거야? 아, 알로라, 여러분 알로라 식스테일이 뭐예요? 자, 다윤아 좀 침착하게 얘기해봐. 삼촌들이 도와줄게.
금경.
금경.
금경 있는데.
금경 있는데.
금경 있는데 가야 돼?
그래서 근데 엄마 아빠가 잘 안 가죠? 금경 마을을?
근데 왜 자꾸 눈물이 나 너?
너무 갖고 싶으면 그럴 수 있지.
이상하다.
여기 삼촌들이 다 저기 알려줄 테니까 다윤아 좀 기다려.
네.
아, 전화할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야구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정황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얘가 유치원 졸업할 때도 이렇게 안 울었는데 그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그 금경인가 어딘가를 가면 알로라 식스테일을 만날 수가 있는데 길을 못 찾아가지고 애가 펑펑 웃는 거래요. 지금 자기가 길을 못 찾으니까. 이거 비상이다. 예, 좀 도와주세요. 제가 포켓몬을 잘 그 엔딩 보고서 치워놔갖고 저도 잘 몰라요. 그래서 예. 길 좀 같이 좀 찾읍시다. 예. 잠깐만. <laughs> 아, 되게 웃기네.
여보세요?
다윤아. 울지 말고 지금 여기 삼촌하고 다른 삼촌들이 그 알로라 식스테일 잡으러 갈 테니까 저기 엄마한테 저기 삼촌 방송 틀어달라 그래.
네. 네. 네.
아, 그래, 보고 있어.
네.
그래. 그리고 보다가 심심하면은 저기 채팅방에 다윤이다 그리고 얘기도 좀 하고 그래. 삼촌들이 너 울지 말라고 잡으러 간대 지금.
네.
그래, 울지 말고. 그래.
네.
응. <laughs> 야, 다윤아 걱정하지 마. 삼촌들이 잡아줄 테니까. 뭘, 어? 잡으면 되지, 그 울고 그래. 어? 그거 금방 잡아. 그거 걱정하지 마. 어? 걱정하지 마. 잡아줄 테니까. 우리 강한 예비군 삼촌들은, 어? 우리 예비군 삼촌들은 못하는 게 없어. 어? 여러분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 지금 조작법도 <laughs> 까먹었어. 나 조작법도 까먹었다. 큰일 났다. 아니, 삼촌이 더 못하다녀. 무슨 말씀을. 오랜만에 해서 그런 거잖아. 오랜만에. 아이 참. 아, 근데 나 잠깐만. 나 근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어. 여러분 잠깐만. 나 지금 미안한데 이거 포켓몬 볼을 어떻게 던지죠? <laughs> 어떻게 던지지? <laughs> 이거 L2, L2, R2였나? X였나? 잠깐만. 무슨 버튼이었지? 잡아야 되는데? 아니, 삼촌이, 아니, 너무 오래, R2, 너무 오래됐잖아. R2를 눌러가지고.
너 왜 나왔어? <laughs> 아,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헷갈릴 수도 있는 거지 뭘 그거. 그러니까 저기 지금 보고 있는데 다윤이가 보고 있으면서 다윤이가 지금 훈수를 시작했거든요. 이게 그냥 식스테일은 맞는데 다윤아 이걸 잡아야 알로라를 잡을 수 있대. 좀 기다려봐. 아, 이거 5마리 잡아야 된대. 어떻게? 야, 원래 잡기가 힘든가? 잡았다. 일단 잡았어. 일단 잡았고 이제 마을로 가면 되죠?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알로라. 야, 삼촌 왔다. 기다려라. 다윤아 잡는다고. 캥캥. 와, 얘야? 울만하네. 이 정도면 울만하다. 여기에요. 여기서 5마리를 잡으면 된대. 근데 아마 숨어 있겠죠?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이거 볼 던져 잡는 거 아니에요? 말 걸면 돼요? 아, 그래요? 귀엽다. 꽁이래, 꽁. 아, 이렇게 잡으면 되는구나. 2마리. 여기 있다. 이제 3마리지. 오늘은 포켓몬 오랜만에. 이제 1마리 남았다. 다윤아, 1마리 남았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못 가는 데다. 그죠? 아, 반대로, 완전 반대로 왔네. 다윤아, 엄마한테 물어보면 알겠지만 삼촌의 단점 중에 하나가 길을 못 찾는 거란다. 좀 기다려야 될 거야, 그거는. 엄마가 평소에는 삼촌한테 화를 잘 안 내는데 그 삼촌이 운전을 하거나 이러면 화를 많이 내요. 그 길을 못 찾아서. 요, 잠깐만. 요 위에 있나 보다. 아, 그렇지. 삼촌이 이런 거 기가 막히게 찾아요. 어? 느낌이 딱 여기거든. 어? 동네를 30년을 헤매냐고 엄마한테 문자가 왔어요. 그럼 이제 됐지. 5마리 다 잡았지. 아, 다 잡아왔잖아. 어? 한 마리가 움직여. 괜찮다면, 이것 때문에 왔어. 야구하다가. 식스테일을 받았어. 받았어! 이제 마을에서 기다리고 있어. 딱 기다려.
여보세요?
다윤아. 이제 목소리가 좋아졌구나.
네. 삼촌, 근데 마을 아닌데도 포켓몬 바꿀 수 있어요?
아니, 마을 있어야 돼.
네, 저희 이제 마을 못 가게 됐어요.
왜?
네.
어떤 상황인지.
자꾸 누구한테 말 걸어도 옛날 마을이라고만 나와요.
그래, 알았어. 그거 한번 삼촌이 해결해 볼 테니까 엄마한테 화면 좀 찍어서 장소 좀 찍어서 보내달라 그래.
네. 네.
얘 방금 되게 밝아졌다가 마을로 못 돌아간다는 시점에서 또 울 뻔했잖아, 지금. 그러니까 얘기하면서 약간 울 뻔했거든, 지금. 되게 밝아졌다가.
<laughs> 영상통화 왔어, 잠깐만. 다윤아.
삼촌,
어,
그거 싸우는 게 아니고 미크레곤이랑 싸우고 유시크가 나오는데 퀴즈 풀어야 돼요.
어, 어, 그래. 어. 아, 퀴즈를 풀어야 된다고?
포켓몬 눈 몇 개인지 퀴즈 풀어야 돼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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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기억날라 그래. 지금, 그러면 퀴즈 나왔어? 일단 가서, 저기, 그, 답이 60131.
60131이요?
퀴즈 나올 때, 삼촌한테 다시 전화해.
네.
<laughs> 아, 이게 아르세우스가 어려워, 사실. 이게 왜냐면 포켓몬이 아이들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되게 역사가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오랫동안 한 어른들한테도 눈높이를 맞춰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트렌드에 맞춰서 내니까 아무래도 아이들이 하긴 어렵죠. 예. 어렵지, 어렵지. 그거 쉽지 않지. 어,
삼촌, 지금 퀴즈 풀으러 들어갔어요.
어, 어, 들어갔어?
네.
퀴즈 냈어?
근데 자꾸 숫자 다시 불러.
응.
올바른 행동을 하래요.
올바른 행동을 하라고? 지금 우리
자꾸 올바른 말을 하래요.
다 올바른 말을 하고 있긴 한데, 그 영상통화에서 화면 보여줄래, 그러면?
네.
올바른 말을 하라고. 아, 그 틀려서 그런 거지, 뭐. 60131 해볼래?
맞네? 뭐야?
엄마가 틀리게 아까 들었구나. 엄마가 올바르지 않았구나.
<laughs>
<laughs> 빨리 막, 목장만 가면 바로 알로라를 받을 수 있는데, 목장을 못 가게 하니까.
근데 목장 어딘, 목장으로 가는 길을 모르겠어요.
그래, 그래.
어?
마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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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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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제 교환으로 가자.
삼촌 잠깐만요, 갈게요.
그래, 그래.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이제 번호를 주면 되지, 내가?
어디, 뭘, 가까이 있는 사람이요? 멀리 있는 사람이요?
멀리 있는 사람.
됐어요.
됐어?
드릴게요.
됐어, 됐어?
네.
그러면 이제 삼촌 아무거나 주고, 저 두 마리 줄게.
네.
어,
하양이 주세요.
어,
야, 맞다.
그래, 그래.
<laughs> 바이바이, 대구리. 삼촌 왜 안 돼요?
이제 갈 거야, 기다려.
됐다! 아, 귀엽다!
한 마리 더 있어. 자, 한 마리 더.
전 귀염둥이 꽃몽을 교환하겠습니다.
아, 그래. 다 받았어?
네!
그럼 오늘 재밌게 놀아.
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예. 삼촌들한테.
네!
삼촌들 고맙습니다. 예.
삼촌들 고맙습니다.
아, 그래. 재밌게 놀아.
네!
어. 됐다, <laughs> 됐다. 아유, 해결했다. 아유, 해결했다. 아이고. 삼촌 미션 성공했다. 여러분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한 가정의 평화를 지켰다. 야구하자, 이제. 방송 나가라. 이제부터 거칠어지니까. 이제부터 좀 거칠어지기 시작할 거니까.